KF-21 블록1과 타우러스의 완전한 통합도 진행되고 있다고 한다. KF-21 블록1은 원래 F-15K와 F-35A와 함께 강력한 장거리 공대공 전투를 위해 고안되었기 때문에 블록1에서는 대지상 임무가 거의 고려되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수많은 공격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우선순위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한국 공군의 기존 수백 대의 타우러스를 F-15K뿐만 아니라 KF-21 블록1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KF-21의 개발이 굉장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당초 KF-21은 블록1에서 초기 양산 물량을 전력한 후 이후 공대지 및 공대함 전투 능력을 추가한 블록2를 전력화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은 2026년에서 2028년 개발될 KF-21 블록2에 장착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내년부터 양산될 KF-21 블록1에 타우러스 공대지 미사일이 장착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세계 최강이라 불리는 공대지 미사일 타우러스 350K가 KF-21 블록1에 최소 3년 이상 빨리 탑재되는 것으로 우리 공군의 무장 강화는 물론 수출에 있어서도 굉장한 힘을 발휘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알려진 바와 같이 사거리 500km 이상인 타우러스 350K는 최대 속도가 시속 1163km로 서울 인근에서 발사하면 15분 안에 북한 전역의 주요 시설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지하로 8m 이상 관통에 들어가면서 탄두를 폭파시켜야 할 지점을 자동 계산하는 공간 감지 센서가 장착됐고 스텔스 기술이 적용되어 레이더망까지 회피할 수 있습니다. 김정은의 평양 주석궁 지하 벙커를 뚫고 초토화시킬 수 있는 굉장한 무기로 우크라이나에서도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는 타우러스 미사일을 강력하게 원했지만 결국 받지 못했습니다. 지금 독일 타우러스는 한국의 KF-21 블록1뿐만 아니라 FA50에도 차기 모델 350K2를 탑재하기 위해 빠른 속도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한국 공군은 아시아에서 유일하게 타우러스 350K를 구매해 260여 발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 미사일은 F-15K에만 장착되어 있습니다. 현재 독일의 타우러스 생산 라인은 한국 공군용 260발을 제작한 이래 멈춘 상태입니다. 주문이 들어오면 라인을 돌릴 수 있겠지만 구성품 확보 등의 이유로 생산 재개에 2년 정도 걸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이 아니면 타우러스사는 이 미사일 생산을 계속할 수 없는 상황인데 한국은 KF-21 FA50에 공대지 미사일 무장이 필요해지자 타우러스사와 다시금 손을 잡았습니다. 독일 타우러스사는 최고의 고객인 한국에게 타우러스의 모든 성능을 똑같이 구현하지만 조금 작고 가벼운 타우러스 350K2를 공동 개발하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앞으로 350K2의 한국 독점 생산에 구체적 계획들이 나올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FA50을 도입하고 KF-21까지 노리고 있는 필리핀에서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필리핀 매체 맥스 디펜스는 필리핀 국방부가 지난달 13일 FA50 도입과 관련해 세부 내용을 담은 협상 운영 세칙을 공식 승인했다고 알렸습니다. 올해 상반기 FA50 12대 구매 계약을 맺을 것으로 전망되고 계약 규모는 약 400억 필리핀 페소 약 1조 원이라고 말했습니다.
유럽의 군사매체 아미 레코그니션도 필리핀의 FA50 12대를 추가로 구입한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필리핀 공군의 두 번째 비행대를 창설하기 위한 것으로 인수에 대한 참조 조건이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으며 계약은 2025년 상반기에 체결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했습니다. 필리핀은 한국에게서 12대를 추가적으로 구입하는 것 외에도 이미 2014년에 도입한 FA50 12대를 업그레이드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FA50의 향후 업그레이드에는 AESA 레이더 시스템, 가시거리 밖 미사일 통합, 향상된 전자전 기능이 포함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업그레이드에는 레이더 경고 수신기, 대응책 시스템, 증가된 탑재량 용량이 포함되어 항공기가 진화하는 운영 요구사항에 적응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했습니다. 또한 아미 레코그니션은 FA50 플랫폼은 애프터버너가 장착된 엔진을 통해 초음속 성능을 제공하며 M346과 같은 아음속 트레이너보다 더 뛰어난 가속 및 상승률을 제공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마하 0.5 이하에서 M346은 더 나은 기동성을 보여주지만 FA50은 마하 0.5와 마하 1.2 사이에서 발생하는 공중전 시나리오에서 유리한 성능을 발휘한다고 했습니다. 애프터버너가 없고 고고도 성능이 제한적인 M346과 달리 FA50은 고급 항공 전자장치 및 레이더 시스템의 이점을 누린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필리핀이 도입한 FA50이 얼마나 대단한 전투기인지 이탈리아 고등훈련기 M346과 비교해서 말했는데 여기에 타우러스 미사일이 장착된다는 사실은 너무나도 놀랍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필리핀이 이미 도입한 12대와 올 상반기 도입하는 12대 모두 앞으로 타우러스 350K2 미사일을 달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특히 남중국해로 밀고 나오며 필리핀을 위협하고 있는 중국을 견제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불가리아 군사매체는 타우러스의 최첨단 350K2 순항미사일을 한국의 다재다능한 경전투기인 FA50에 통합되면 FA50의 역량을 크게 향상시켜 글로벌 방위시장에서 강력한 세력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유명한 타우러스 350의 더욱 컴팩트한 버전인 350K2 미사일은 유사한 고성능 특성을 제공하지만 FA50과 같은 소형 플랫폼에 대한 적응성이 향상되었다고 했습니다. FA50은 낮은 운영비용과 미국 전투기의 완벽한 호환성으로 칭찬받았으며 손쉬운 조작과 견고한 성능으로 폭넓은 호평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통합을 통해 항공기는 새로운 차원으로 진입하게 되어 뛰어난 민첩성과 비용 효율성을 유지하는 동시에 정확하고 장거리 타격을 가할 수 있게 된다고 했습니다. 또한 FA50의 타우러스 탑재는 향상된 전투 성능을 갖추게 되어 현재 및 잠재 구매자에게 더욱 매력적인 옵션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FA50의 글로벌 어필은 한국, 인도네시아, 이라크, 필리핀, 폴란드, 태국, 말레이시아 같은 국가를 포함하는 고객 기반이 확대되면서 분명하게 드러난다고 했습니다. 또한 페루와 이집트도 곧 대열에 합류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국제 방위시장에서 한국 전투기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했습니다. 이번에 필리핀의 FA50 12대 구입 소식에 한 필리핀 네티즌은 그러면 이로써 KF-21이 MRF 프로그램에 선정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건가요? 라고 물었습니다.
실제로 이번에 FA50에 더해 필리핀에서 KF-21이 선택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공군은 지난해 8월 다목적 전투기 MRF 도입 사업에 착수했습니다. 차세대 전투기 40여 대를 사들이는 프로젝트인데 이를 위해 4천억 페소, 한화로 약 9조 6천억 원을 예산으로 배정했습니다. 이 가운데 612억 페소, 한화로 약 1조 4,200억 원을 들여 초도 물량 10대를 구입할 계획인데 이 중 F-16과 KF-21을 최종 후보로 검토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에 FA50 도입과 타우러스의 KF-21 블록1 탑재 소식은 앞으로 KF-21이 선택될 가능성을 높였다고 했습니다. 남중국해 분쟁에 대응해 안보 강화에 힘쓰고 있는 필리핀의 핵심 파트너로 카이의 역할이 커지고 있습니다. 필리핀은 타우러스를 장착한 FA50과 KF-21까지 구입한다면 남중국해를 확장해 나오는 중국을 완벽하게 견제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메타디펜스 프랑스는 지난해 KF-21은 검증된 기술 및 진화적 개발을 적용한 확장성까지 더해져 우수한 성능을 보여줄 것이라며 빠른 개발 속도와 이번에 타우러스 미사일과 같은 무기 장착까지 확장되면 더욱더 놀라운 위력을 가질 것이라고 견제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이렇게 전망한 바 있습니다. 5세대 전투기 카테고리에 완전하게 통합된 KF-21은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라팔, 타이푼, F-15EX보다 한 발 앞서게 될 것이 명백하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